눈 들어갑니다. 왜? 야, 이리 와, 또 하나 받아 먹고. <laughs> 등대기 날로 올려줬어. 쟤도 이제 슬슬 관심을 보이기 시작해.
여기쯤에다가 쪼르륵 놔줘봐. 좀 오지 않을까?
얘가 다 주먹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쟤 안 닿을 만한 데에다가.
잠깐, 그럼 좀 많이 미리 떼서. 관심들이 없어, 애들이.
<laughs> 저 올라가 있는 애는 궁뎅이에 있는데도 안 먹어.
구경만 하고 있어. 저 멀리는 떠먹여줘야 돼, 아주 그냥. 코앞까지. 왜 이놈아. 누가 뭐 학대하는 줄 알겠다.
학대 맞잖아.
아우, 다리 아파.
어, 아, 진짜 부동의 컵라면 이거 진짜 어이없더라 이거 사고.
아, 왜? 너 빡쳤어. 왜 나한테 또. 아이, 진짜. 너 누가 나한테 그러래.
좀 줘, 쟤도.
얘 많이 받아 먹었어, 나한테.
아, 진짜?
아, 옛날에.
아이, 그래도 오늘은 다른 날이니까.
야, 삐졌냐? 안 봐.
오늘은 저구 몇 등 했을까? 기사 나오지 않았을까?
쟤 봐, 쟤 손가락 핥고 있어.
어, 저구가 2위 했어 이런. <laughs> 아 진짜 저구 진짜 거의 생존왕이야 생존왕 진짜.
왜? 관심 있어, 나한테?
어.
얘 이쁘게 생긴 것 같아, 얘. 얘하고 쟤 안에 있는 애.
은근 다 다르게 생겼어.
신효범 1위, 2위 안치환.
아이,
아야야야 2위 저구.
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
어, 김정우가 3위,
그건 고양이가 중요하다고.
그러면서 고양이 알레르기.
김민수 거의 4위 여기.
너 담배 피려고 그래? 왜 고양이가 담배에 관심이 있어? 저 햄 저기 있는 저거 못 보고 있어. 냄새 안 나, 저거?
경계한다.
열심히 경계해라.